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나라별로 국민들의 성격은 저마다 다릅니다. 또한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습니다. 중국의 지식인에 해당되는 쭈후 사이트에서 중국 네티즌들이 중국인의 성격에 대해서 자화자찬을 늘어놓자 현재 도쿄에서 대학을 다니고 있다고 밝힌 톰 시에라는 아이디를 가진 중국 네티즌이 미국의 랜드 연구소가 중국인의 성격과 관련해 작성한 보고서라며 장문의 글을 하나 올립니다. 랜드 연구소는 미국의 대표적인 싱크탱크 중에 하나입니다. 군사 문제에 대한 연구에서 세계적으로 권위가 있으며 미국의 방산재벌 더글러스 항공이 1948년에 설립한 회사입니다. 개인적으로 이 보고서의 내용이 중국인이 보기에는 너무 처참한 내용이라 과연 이 보고서를 읽은 그들이 어떤 반응을 보일지가 궁금해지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 보고서의 내용을 먼저 보고 뒤에 이어지는 분노의 댓글 반응까지 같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보고서의 내용을 먼저 보겠습니다. 만약 20세기에 중국이 부유한 국가였고 통일된 국가였다면 우리는 전혀 다른 1차 세계대전을 맞이했을 것이다. 또한 중국이 일본의 침략을 막았거나 일본과 싸워 이길 수 있었기 때문에 2차 세계대전 또한 일어나지 않았을 것이며, 만약 그렇게 됐다면 미국은 그런 충돌 속에서 많은 것들을 지출하지 않았을 것이다. 왜냐하면 진주만 사건은 발생하지 않았을 테니까. 전 세계는 지난 세기 동안 약한 중국 때문에 막심한 대가를 치렀다. 이제 세상은 건강한 중국을 원한다. 지금 중국의 글로벌화는 미국에게 영향을 끼치고 있다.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중국은 미국 상품의 가장 큰 시장이 되었다는 것이다. 그리고 중국이 제공하는 저가의 생필품들은 소득 수준이 높지 않은 미국인들에게 큰 도움을 주는 것도 사실이다. 하지만 중국 금융계의 불합리한 모순들은 중국이 지금 죽어가고 있는 기업들을 만들고 있는 것이며, 이는 거대한 생산력 과잉을 초래할 것이다. 지금 중국은 세상의 모든 것들을 사들이고 있지만 중국의 재정상에 잠복되어 있는 문제점들을 발견한다면 지금까지 이어진 중국인들의 무절제한 구매 행위가 얼마나 위험한 것인지 알 수 있다. 현재 중국 사회는 심각한 도전에 직면해 있다. 은행의 재정 건전성은 좋지 않으며 한 세대가 지날 때마다 미국 인구만큼의 숫자가 농촌에서 도시로 유입되는 상황이다. 매년 1200에서 1300만의 인구가 신규 일자리를 찾아 취업시장에 진입하고 있으며, 작년부터 중국의 노령화는 더 심화되어 근로자와 비근로자 사이의 비율이 전 세계에서 가장 좋지 못하다는 것을 수치로 보여주고 있다. 중국은 신용과 사회적 책임이 부족한 국가이다. 중국인들은 자신들이 사회의 구성원으로서 국가와 사회를 위해서 져야 할 책임과 의무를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 중국의 문화는 가족 혈연관계의 기초 위에서 세워진 것이지 이성적인 사회의 기초 위에 다져진 국가가 아니기 때문이다. 그래서 자신과 관련이 있는 사람들의 생활에만 신경 쓰며 자신과 무관한 사람이 어려움을 당해도 보고도 못 본 채 넘어가 버린다.
혈연 관계 위에 세워진 도덕관은 이기적이고 냉혹한 사회를 초래한다. 이러한 중국의 이기적이고 냉혹한 자세들은 중국이 선진국으로 나아가는 것을 가로막는 가장 중요한 요소이다. 중국은 지금까지 법치사회를 이룬 적이 없다. 왜냐하면 중국인들의 사유방식과 준법 정신이 일치하지 않기 때문이다. 그들은 늘 지름길로 가기만을 원하고 있다. 성취라는 것은 열심히 일하고 구성원의 희생이 있어야 한다는 것을 중국인은 모르고 있다. 그들은 뭔가를 얻으려만 하지 사회에 기여하고자 하는 생각은 가지고 있지 않다. 인간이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얼만큼 얻었는지가 아니라 내가 살고 있는 사회와 주변 사람들에게 얼만큼 베풀었는지를 생각해야 한다. 하지만 중국인들은 이 이치를 알지 못하고 있다. 대다수 중국인들은 체면과 존경이라는 것을 배운 적이 없다. 나와 사회를 위해 내가 어떻게 생활해야 하는지를 중국인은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 중국인들의 잠재의식 속에는 그저 자신들의 신분 상승으로 남들에게 인정받고 싶은 생각밖에는 없는 것이다. 이러니 체면을 유지해야 한다는 그 보잘것없는 욕망에 다들 만족하며 사는 것이다. 체면이라는 것은 중국인들에게는 가장 기본적인 부분이지만 반대로 이 체면이라는 굴레를 벗어나지 못하며 살아가고 있다. 남을 질책하는 것을 좋아하는 습성의 영향을 받은 중국인들은 천성적으로 무정하고 이기적인 특성을 갖고 있다. 이는 중국이 낙후된 주요 원인 중의 하나이다. 중국인들은 자신들이 옳다고 여기는 것을 추구할 용기가 없다. 그들은 실수에서 올바름을 선별하는 능력이 없다. 왜냐하면 중국인들의 사유방식은 이미 탐욕에 사로잡혀 있기 때문이다. 중국인들은 저렴한 것이나 공짜 물건을 받아들이는 것에 습관이 되어 있다. 그들은 뭔가 노력을 해서 얻으려 하지 않고 아무런 노력도 없이 그저 공으로 얻으려 하기에 항상 기적이나 요행을 꿈꾸며 살아간다. 간단히 말해서 단순히 먹고 살기 위해서라면 가서 뭔가를 얻어내면 되지만 진정한 인간의 삶을 위해서라면 사람은 희생정신을 가져야 한다는 것인데 가난한 환경에서 태어나고 이와 관련된 교육을 받은 적이 없기에 대다수 중국인들은 교양 있는 행동과 기본 매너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다. 그래서 대다수 중국인들은 옷을 너저분하게 입고 다녀도 부끄러움을 모른다. 그들은 청소년 시기부터 어떻게 하면 거짓말을 해서 남에게 이득을 취할까 교육을 받지 자신이 가진 것을 다른 이들과 함께 공유하는 법을 교육받지 않는다. 중국은 저렴한 물건들을 대량으로 만들어내기 때문에 그 지역 물품에 대한 신뢰도를 하락시키는 결과를 초래한다. 그래서 수출액은 증가하지만 과다하게 확대 생산함으로 인해 귀중한 자원들을 잃게 된다. 중국의 이러한 행동으로 인해 환경은 심각하게 파괴되고 있으며 이는 중국이 사람이 거주하기에 가장 적합하지 않은 국가로 낙인찍히게 만드는 결과를 초래하고 있다. 현재 중국은 자본주의 사회가 겪고 있는 두 가지 악습에 시달리고 있다. 바로 환경의 파괴와 인성의 상실이다. 중국인들은 천성적으로 탐욕적인 본성이 있어서 자본주의의 이런 암울함을 아무런 거리낌 없이 받아들이고 끝이 없이 이윤만을 추구하다 보니 인간의 존엄은 무시해버린다. 중국인들은 선진국의 기술과 물건들은 과하다 싶을 정도로 추구하지만 선진국이 강조하는 솔직함이나 신뢰 같은 것에는 전혀 관심을 두지 않는다. 중국의 문화 자체가 이러한 솔직함이나 신뢰 같은 높은 교양 수준을 갖추라고 격려하지 않는다. 그래서 중국인들은 이러한 것을 극도로 꺼리며 기회를 얻어 자신의 인생을 바꿔보려 노력하지도 않는다. 대다수 중국인들은 영적인 지혜나 자유로운 신앙 및 건강한 의식 같은 개념을 이해하지 못한다. 인간의 삶이란 것이 육체와 정신의 결합으로 이루어진 것이지만 중국인들은 그저 인간으로 살아가는 기본적인 욕망만 충족하며 살기 때문이다. 중국인들에게 교육이라는 것은 진리를 추구하거나 삶의 질을 개선하는 것이 아니라 신분과 지위의 상승을 보여주는 지표에 불과하다. 사실상 중국의 지식인들은 그저 시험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들이지 결코 진리나 도덕에는 관심이 없는 사람들이다. 그러니 중국에도 우수한 고급 인재들이 있지만 독자적으로 관리 감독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인재들은 소수에 불과하는 것이다. 회사와 사회에 봉사하는 것은 단지 기술만 있어서는 안 되고 용기와 담력, 정직과 신뢰라는 리더십의 능력이 있어야 하는데 이는 대다수 중국인들에게는 부족한 부분이다. 서양의 저명한 선교사 아서 핸더슨 스미스는 이미 100여 년 전에 중국인들에게 부족한 것은 지혜가 아니라 용기와 정직이라는 순수한 품성이라고 지적한 바 있다. 이 평가는 이미 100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지금도 중국의 병폐를 정확히 지적하는 척도라 할 수 있다. 대다수 중국의 졸업생들은 졸업 후 외국에 나가 일하려 한다. 그들은 외국에 나가 외국 기업을 위해 일하는 것에 대해 전혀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중국인은 남을 위해 희생해야 한다는 교육을 받아본 적이 없기 때문이다. 지금 중국인들은 복잡한 시대에 살고 있다. 몇십 년 동안 이어진 공산당이라는 구호만 남겨진 상황에서 시장경제와 자본주의가 들어오니 체면보다는 돈을 요구하는 시대가 온 것이다. 돈 때문에 친구나 친척에게 사기를 당해 돈이 곧 행복이라고 생각했고, 사회는 돈이 있지만 그 가운데서 이득을 취하는 권력을 가진 이들 때문에 정작 나는 얻은 것이 적다는 것을 알게 됐고, 어느 순간 자신도 돈을 버는 사회의 기계가 되었다는 사실을 알았지만 아무런 원칙도 아무런 마음의 안정도 얻지 못했기에 이런 것들만 추구하며 살아온 자신이 얼마나 어리석은 사람이었는지를 중국인들은 알게 될 것이다. 지금부터는 이 글에 달린 댓글 일부를 보겠습니다. 돈이 행복의 유일한 지표라고 생각하니 대다수 중국인들은 행복할 수가 없지. 미국 사람들의 결점도 중국 사람들처럼 적지 않아. 저 자본가들의 탐욕을 봐. 당신 틀렸어. 사천 지진이나 이번 전염병을 봐. 중국인들이 얼마나 애민정신과 사회적 책임감이 있는데. 돈과 권력을 천천히 쌓아두어야 나중에 사회를 개선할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되는 거 아닌가? 마치 대부분 서양 사람들은 착하고 전체를 보는 듯이 말하네. 서양 사람들이 세계 평화를 위해 전쟁을 했나? 소위 말하는 랜드 보고서라는 것이 뻔뻔한 낭설에 불과하네. 미국 랜드 연구소의 보고서는 보고서의 형식은 취하지 않고 80% 이상이 전부 중국인들의 성격을 폄하하는 형식으로 썼네. 체면을 말한 부분은 사실이야. 허구한 날 체면을 입에 달고 사니까. 나는 그런 것을 개의치 않지만 다른 사람들이 그걸 신경 쓰니 내가 체면을 무시하면 결국은 왕따를 당하게 되지. 일부는 정곡을 찌르지만 대부분은 허튼 소리네.
무슨 이런 개떡 같은 소리만 있지? 상관없어. 언젠가 중국이 미국을 뛰어넘는 그날 저 전문가들의 뺨을 호되게 때릴 테니까. 러셀의 자서전을 보면 중국인은 이기적이고 약하고 탐욕적이라고 나와. 하지만 중국인의 가장 큰 장점은 자신에게 진실하다는 것이지. 중국인들이 세상을 위해 얼마나 많은 서비스와 상품을 제공하는데 왜 우리가 봉사하는 것을 모른다고 말하지? 냉철하게 잘 썼다. 잘 알지만 우린 그럴 능력이 없어. 좀 과격한 면이 있네. 중국인들은 이성이라는 것을 중시하지. 중국 사회에 들어와 봐야 알게 되겠지만 이런 보고서를 써서 뭘 얻으려 하지? 보고서의 초반에 나오는 이제 세상은 건강한 중국을 원한다는 말이 참 인상 깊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